여러분, 오늘 내 스테이지예요, 여러분. 여기 내 스테이지. 여러분, 여러분.
엉망진창 마치 어린 세상 We go out 내 머리 위에 가까이던 눈은 너의 발을 내게 돌려 이 넓은 화면 속 크고 단단한 시를 그려. 난 멀어질까 난 멀어질까. 나도 사랑을 원해, 나도 평화가 편해. 하지만 모두가 자꾸 건드리는 건 조심해. 내 멋대로 해.
잘 오세요. 빨리 맞춰봐요. That's right, it's me. My name is Susan. 여러분, 안녕, 안녕. 오늘 개인 피엘을 하게 되어서 너무 영광스러워요. 그래서 오늘 목표는 없어요. 맞아요. 또 이 옷이에요. 또! 또! 문제 있습니까? 문제 있습니까? 아이들 센터! 사자! 아이들 사자! 음. 음? 음? 아! 음. 잠깐만 갈게요. 물 가져올게요. 가지 마요. 가지 마요! 가지 마요. 가지 말라고 했어요. 가면 안 된다. 혼나. 어?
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그리고 쯔위가 가르, 가른, 가라, 가르쳤어요. 하트. 아, 쯔위랑 이렇게, 이렇게 하트를 가르쳤어요. 그리고, 그리고 없어요. <laughs>
사람이 왜 내가 좋아요? 어떡해요? 그대가 내게 온 거냐고요?
저 방에 있었어요. 방에 지켜주고 있어요. 끝까지. 꿈에서. 근데 저 별로 못 잤어요. 한 오 분 전에 잤어요. 오 분 전에 자는데 계속 누가 와가다가 와다가 제 방에. 그래서 계속 깼어요.
더 깊게 빠져내게 미치게.